말 좀 해봐요.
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수박이라고 합니다.
여기는 주차장인데
네.
저처럼 귀여워요.
어, 뭐지? 응가?
그러면 이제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
어, 응가.
들어, 왜 들어가?
응가.
아니,
아, 뭐 하세요? 응가 쓸 건데. 아, 뭐 하세요? 응가 쓸.
네.
네.
안은 내가 안 했어.
이거 자이마세이.
무슨
자이마세이.
이거 박제할게요.
어. 어. 어.
<laughs> 아, 이거 이제 이제 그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약간 그 삐 소리 넣는 거 대신 너 너 그 목소리를 넣을 거예요.
어. 자이마세이.
너가 제일 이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.
사형. 음. 수박아, 얼른 누워.
아니, 뭔 소리야?
밑에 있어, 난.
아니, 이것도 박제할게요.
네.
<laughs> 이것도 박제할게요.
네.